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자, 잠깐 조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동안 인벤에 있는 모든 동전을 다 모았어요. 근데도 별 차이 없더라. <laughs> 아, 진짜 짜증나. 그래서 여기 있는, 뭐야, 조롱의 조각 이거는 중요한 건데 이거 왜 여기 들어있냐. 얘는 잡템이라고 되어 있지만 잡템이 아니라 루타비스 방어구를 만들 수 있어요. 얘는 잡템이 아니에요. 여기 시간의 조각도 검은 파괴 조각도 그렇고 매그너스 코인은 그림자 상인단 코인이 지금 어느 정도 쌓여 있는데 얘를 해가지고, 근데 이거 만드는 게 지금 샤크투스, 그러니까 시그너스 여제 셋을 만드는 건데 지금 이미 난 시그너스 여제 셋을 이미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솔직히 저 큰 의미가 없어. 그래서 슬슬 내구도 또 다 달아가니까 내구도 한번 또 점검해 봅시다. 오, 뭐야, 확률이 25%인데 25% 한 방에 뚫고 <laughs> 성공했어. 대박이네. 무긴 내구도 아직 짱짱하니까 괜찮고, 그 다음에 내 전투력이 아직 지금 저기까지 못 가는데, 아씨, 잠깐만, 얘네들 왜 스타포스 강화가 안 돼 있냐? 스타포스 강화하자. 그럼 더 강해질 수 있어. 오케이, 10성까지만 해. 그 이상 올려봤자, 아씨, 어차피 메서가 다 떨어졌네. 오케이, 스타포스 강화 떡칠하고 그 다음에 얘를 싹, 전투력이, 오, 전투력이 드디어 이제 조금 이제 12,900까지 올랐다. 이제 이것도 깔 수 있겠다 이제. 오, 고귀한 EPI의 반지 나왔어. 그리고 미스틱 얼굴 장식도 나왔고. 오, 좋아. 이건 팔아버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보자. 이것도 해줘야 되니까 큐브랑 잠재능력. 이거 얘 눈장식 잠능 미리 좀 해주자. 그리고 잠깐만, 익성비 뭐 안 나? 오, 익성비 나왔어. 아, 레벨 높아지니까 이제 익성비 레벨업 1씩 되는 것 봐. 아, 짜증나 진짜. 오, 마지막에 4 됐어. 아, 레벨 1 모자라. 1만 더 하면은 이제, 아씨, 아까워 죽겠다. 일단 스텝 올려주고, 일단은 지금 나온 아이템 3개 일단 잠재능력 다 부여를 해줍시다.
일단 얼굴 장식부터. 얼굴 장식은 지금 세일러 마스크 얘인데 INT 20이나 발려 있었네. 명장의 큐브 INT 20 이상. 에픽 됐다. 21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서 멈추자. 이 INT 6%인데? 6%면 나쁘지 않은데? 이 지금 얘가 9니까 900이니까 6%면은 54야. 이쯤 되면은 900 정도 되면은 퍼센트가 무조건 좋아져요 이제. 아, 잠깐만, 메소 없어 이제 또. 아, 메소. <laughs> 진짜. 야, 우루스 잡아야겠는데 이거. 씨, 아이씨 진짜. 근데 우루스 개똥같이 주던데. 어이 미친 우루스가 미쳐 날뛰네. 어이, 너 안 내려와? 쟤 어디 가니? 아 진짜. 우루스 한 놈 더 튀었어. 너, 아 뭐, 아 뭐야, 무슨 패턴이야 이게. 나 이런 패턴 는 적이 없는데. 아 짜증난다 진짜. 언젠간 내려오겠지 하면서 일단 냅두고, 일단은 그러면은 아 지금 메소를 벌만한 컨텐츠가 뭐 있냐 지금. 페퍼민트 오일 팔면 얼마냐? 아이 꼴랑 1400메소. 아 진짜 어디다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를. 아 진짜 메소가 너무 부족하다 진짜. 제가 지난번에 어디다가 카페였나? 메소가 너무 남아돈다라고 했더니만 메소 쓸만한 컨텐츠를 많이 만들래 해서 많이 만들었는데 지금 많이 만든 결과가 지금 이 꼬라지네 지금. 아 우루스는 내려올 기미가 안 보이지 지금. 메소는 부족해 죽겠지. 아 맞다, 이거 잡몹 소환 아이템도 추가하긴 했는데 저거라도 할까? 근데 지금 잡몹 소환 아이템 가격을 아직 못 정해가지고 제 지금 가격을 어느 정도 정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적당히 한 10,000메소 정도면 괜찮을까? 그럼 잠깐만, 10,000메소 정도로 하고, 제 이름이 뭐야? 메이플 몹 모드의 summon mob reload 출금 10,000메소 잡몹 소환 아이템. 와우 미친.
잡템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긴 한다. 이거 다 팔면 얼마 정도 될까? 난 네크로 5,000원, 10,000원. 일단 이걸로만으로도 이제 본전 뽑았고, 실수로 얘들 팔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오, 잠깐만, 이걸 해버리면은, 어? 아, 일단 이렇게 해야 된다. 좀 그지같이 해놨어요. <laughs> 명예훈장은 못 팔고. 5만 메소 나쁘지는 않고, 그리고 또 주문의 흔적도 벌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 아, 근데 나 전투력도 언제 떨어졌냐? 오, 전투력 그래도 지금 저 정도까지는 올라왔는데. 출금 또 만매소. 아, 뭐야, 애기도 나오네. 씨. 애기는 아이템 제대로 나오냐? 어, 나온다. 다행이다. 애기가 꽝일까봐 조금 살짝 걱정했어. 오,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 짓거리 해가지고 돈 버는 거 나쁘지 않아. 엠블렘도 나오고, 네크로 장비 팔고, 환상의 불꽃 팔고. 소소하게 돈 벌기 괜찮다. 근데 너무 소소하다. <laughs> 너무 소소하다, 진짜. 야, 우루스 언제 내려오냐, 진짜. 야, 진짜, 씨. 짜증날라고 하네. 우루스는 비행을 꺼야겠다. 잠깐만, 어딨어, 메모장. 우루스는 비행 기능을 꺼야겠어, 씨. 한 번 올라가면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 진짜. 나 지금 얼마나 낭비한 거야? 전투력이 이 정도면은 된다. 넉넉하다.
아, 이거 다시 켜야겠다. 이거 지금 뭐가 소환템이고 뭐가 뭔지를 지금 헷갈려 죽겠다. 이미 아직도 아이콘이 익숙하지가 않아. 야, 혼테일 둘이서 땡비고 있네. 나도 때려주세요 하면서 달려드네. 내려와 임마. 거기 위험해. 떨어지면은 내가 잡으러 갈 수가 없단 말이다. 휴, 여기 발레온끼리 뭉쳐있어. 코드상으로 얘네 둘은 아무런 그거 없는데 딱히 공통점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 얘는 또 왜 또 밖에 나가 있어 또. 아 진짜. 야 인마 씨. 잠깐만. 홈. 오케이. 다 잡았나? 밖에 도망가는 애 없지? 왜 이렇게 애들이 자꾸 또 도망가 진짜. 씨, 미치겠네 진짜. 할아버지 도망가지 말고 내려와. 쟤네들 또 점프력이 좋아가지고 저거 막는다고 해서 도망 안 가는 애들도 아니야. 작품 장비도 그냥 팔자 이제. 얘는 샤크투스는 얼마냐? 2만 매수밖에 안 하네. 씨. 내가 너무 싸게 해놨다. 자, 또 한번 또 잠시만. 메이플 파워 지금 남아있는 동안. 아, 씨, 쟤는 또 패배했어. 씨. 확률적이다 보니까. 오, 핑크빛 성배 나왔네. 오, 발레온 벨트 이런 것도 나왔어. 아, 이제 전투력 15,000까지 내려야겠는데? 아니, 15,000까지 올려야겠는데? 익성비 나왔고. 익성비 하나밖에 안 나왔냐? 오케이, 일단은 이제 3렙업 했으니까 이제 저것도 이제 낄 수 있어졌고, 메소는 지금 900만 정도 있고, 이피아 반지.
그 다음에 페어리 마크는 이제 나왔어. 씨. 초반에 나오라 할 땐 안 나오고. 벨트는 내가 15제인데 60제로 바꾸자. 그 다음에 보조 장비도 지금 내가 60제 끼고 있는데 140제로 바꾸고. 야, 드디어 이제 조금 이제 좀 다음 등급으로 이제 다 올라가는구만. 이제 다. 얼굴 장식 160제, 눈 장식 190제. 아, 이제 드디어 좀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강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드디어 이제. 아, 진짜 여태까지 너무 힘들었어. 근데 메소가 <laughs> 너무 없다. 잠깐만, 얘는 또 어디 갔어? 야, 메소벌이, 그러니까 우루스를 하늘로 날려버리면 안 돼. 우루스가 자꾸 하늘로 날아가서 안 내려와. 큐브 인트 15 에픽 됐다. 이 큐브 돌리는데, 오, 무슨 큐브 돌리는데, 야, 씨, 진짜 겁나 비싸네, 진짜. 아, 씨. 얘 int가 41짜리인데, 와, 씨, 41 넘기기 힘들 것 같은데. 얘는 큐, 아, 저, 제설정 비용이 싸다. 돌리자, 그냥. 에픽 됐고. int 6 이상이면 돼. 11, 12, 12면 괜찮다. 와, 이 48 저게 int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int 17? 17로, 아씨, 원래가 20짜리인데. 오, 20, 오, 유니크 됐어, 유니크. 근데 유니크라도 일단 돈이 없으니까 일단 멈추고, int 6%면 여기서 멈추고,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할게요. 아, 다 진짜 돈 벌기 힘들다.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우루스 좀 패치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